해체의 방향.
아그아.
아, 이건 아니죠. 어? 아니면 톡식집 하지 마세요.
저건 아니긴 해.
닉스님, toxic하지 마셈.
Toxic 안함.
불 던지는 게 toxic임. 걍 달라고 하지.
걍 던지는 거임. 어? 그거는
님 때문에 조이 죽음.
알바노.
그게 toxic임.
어쩌라고요? 이기기 싫어요?
초코티백 스튜디오. 와우, 뭐, 얘 되게 조준 좀 신기해. 오, 나이스. 와우, 사악한 녀석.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평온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쾌하네.
해체의 방향.
아그아.
아, 이건 아니죠. 어? 아니면 톡식집 하지 마세요.
저건 아니긴 해.
닉스님, toxic하지 마셈.
Toxic 안함.
불 던지는 게 toxic임. 걍 달라고 하지.
걍 던지는 거임. 어? 그거는
님 때문에 조이 죽음.
알바노.
마음이 좀 힘든 친구가 왔네. 그래도 뭐
그게 toxic임.
어쩌라고요? 이기기 싫어요?
이기기 싫어요는 저기 무슨 뜻이지? 와, 저 말이 돼?
님이 던진 거라고요. 조이 죽인 게 팀원들 방해 가니까 나중에 말하죠.
걍 로브가 사과할 때까지 잠수탐. 수고.
아, 쟤 또 왜 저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씨발. 짜증나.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스파이크 설치.
아이고.
닉스 없으니까 이기긴 한다. 응응.
닉스님.
없는 사람 때문에 지는 건 억울하니까 화이팅하죠.
크크크크크크. 로브 할 말 없으니까 패드립 나오노. 잼민님, 그런 수준 낮은 말 하게? 한심하다. 로브야, 그딴 말이나 하고 있고.
네, 죄송 죄송.
네, 돌리는 거 제가 잡을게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처치 완료.
여기를 안 보네.
시야 확보 중.
메인의 연막. 이거 스파이크 해보세요.
한중.
계속, 계속 누르세요. 계속 누르세요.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아, mid, 아, mid래. Map 보지 말걸. Map 봤다. 씨.
스파이크 설치.
닉스님, 당나라부터라도 잘 보죠.
로브가 사과하면 다시 해드림.
쓸모가 있을
죄송 죄송.
사과할 줄 모르시나?
네. 뭘 더 해야 하죠? 말로 설명 go go.
네가 뭘 잘못했고 그 발언이 뭐가 문제인지 설명해.
답이 없다 쟤. 쟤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니 그 본인이 먼저 한 건 생각 안 하나? 한 번 해줬으면 됐잖아.
이거 B 없는 것 같거든요. A A.
우와! 맞을게요.
사이트, 사이트 in.
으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재장전 중. 지역 시야 확보. 움직이자. 지름길이다. 전기 충격.
Wow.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nice.
아싸! Nice.
오, 살려줬는데? 이거 버, 뻑이다 뻑이다. 아 까비.
<laughs> 이게 되네.
이거 온다 온다. 사이트 in이다. Nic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제거했다. 지역 시야 확보.
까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Nice.
재미있었어? 해체 시작. 이제 내
이야!
까비.
아, 안 됐네.
오, 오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남았습니다. 지키자. 지름길이다.
어?
아, 근데 이번에 겹쳤다, 동선이.
아, 왜 다 죽는 건데? 이 듀오 빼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얘네 일선 세워. 얘네 못하는데 팀에 기여라도 처하라 해.
이기시고 싶은 건 님인 것 같은데요.
저리 비켜!
소리 없이 갈게요.
적 사살. 지역 시야 확보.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쪽 정찰 중.
알죠.
생각해볼 시간을 줄게.
나이스. 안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다 사이트, 둘 다 사이트.
받아라! 탈출! 수비팀 승리.
즐겁지 않은 엠브이피다.